안녕하세요. 텃밭 디자이너입니다. 작년에 심어 너무 맛있게 먹었던 가지고추 소개합니다. 모종은 종자상에서 천오백 원씩 세 뿌리를 구입하였는데 올해는 이천 원씩 하더군요. 심는 방법은 고추와 동일합니다. 모종삽으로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구멍을 내서 미리 물을 충분히 준 다음 모종이 흙이 보일 정도로 너무 깊지 않게 심고 심은 후 다시 물을 주면 백 퍼센트 삽니다. 가지고추는 맵지 않는 풋고추로 가지를 연상케 하는 보라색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추라고 불려집니다. 아삭아삭한 것이 특징이고 적당한 캡사이신이 함유되어 있어서 고추와 가지의 중간맛, 입맛 없는 여름에 맛있는 반찬으로 훌륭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작년에 썼던 멀칭 매트인데 이거 이 가지도 부러지지도 않고 너무 좋아서 올해도 쓰고 있습니다. 심은 지 한 달 좀 지났는데요. 방아다리를 흩어주고 있습니다. 방아다리는 겉가지를 전부 제거해 주어야 고추 열매가 잘 자랍니다. 잎은 훑지 말고 하나하나 뜯어줍니다. 저는 두 번에 나누어서 했는데 한 번에 다 제거하기보다는 두 번에 나누어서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월 오일에 심어서 유월 팔일이니 한 달이 조금 지날 때 이때쯤이 웃거름 주는 시기입니다. 첫 번째 웃거름으로 어, 저희 시골에서는 뭐 할머니들은 요소 비료도 주고요. 또 요즘은 웃거름용으로 나오고 또 고추 전용이 나오니까 다양하게 나오니까 필요에 따라서 웃거름을 사서 쓰시면 됩니다. 가지고추는 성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안토시안 성분이 많아서 눈 건강에도 좋고 또 피부 미용에 또 노화 방지에 또 당뇨병 예방에도 좋다네요. 또 항산화 성분이 항암 효과도 좋다고 합니다. 또 각종 요리에도 훌륭하다고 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주로 찍어 먹었는데요. 돼지고기하고 같이 찍어 먹고 또 돼지고기 볶을 때도 많이 넣어서 같이 볶아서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근데 여름에 이게 오이고추보다 살짝 더 부드러워요. 너무 부드러워서 정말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팔월 말일경인데요. 팔월 말일경에 두 번째 웃거름을 해주면 됩니다. 두 번째 웃거름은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팔월 말일경에, 중부지방 같은 경우는 팔월 중순경에 해주면 좋고요. 어, 이것도 고추 종류다 보니까 가습에 약합니다. 가습에 약함으로 물관리를 잘 해주어야 합니다.
길고 무더운 여름에 이 입맛 없을 때 맛있는 가지고추 정말 맛있습니다. 올해는 꼭 심어보세요. 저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